하나 둘 셋, 대구 형제아이가.
대구 형제아이가.
오늘 맛집은 어딥니까?
네, 지난주에 동대구역 근처에 위치한 봉화생고기라는 끈적한 생고기 맛집을 소개해드렸죠. 구독자님 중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뭉티기 집은 각 동네마다 터줏대감이 포진되어 있다.
맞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맛집은 동네의 터줏대감이죠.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텐데요. 북구청역 바로 옆 사 번 출구 골목 따라 쭉 들어가시면 나오는 고성동 뭉티기 맛집 참생고기 식당입니다.
영업시간 확인해 주시고요. 들어가 봅시다.
이곳 외관을 보니 그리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내부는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동네 터줏대감답게 단골 손님들로 꽉 차는 식당인데요.
아, 이런 디테일 너무 좋습니다. 신발장인가요? 이 소지품 보관함인가요? 손님들을 위한 배려가 너무 좋네요.
자, 저희는 생고기 중짜를 먹었고요. 이 집에 오시면 선점하셔야 하는 게 있죠. 바로 등골. 등골 한 접시에 만 원인데 등골을 취급하지 않는 가게가 대부분이고 혹은 다른 집들 가면 서비스로 맛보기용이나 아니면 단골들 주려고 빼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 집은 소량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하루에 세 접시씩 등골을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왔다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밑반찬을 보면 생고기집 필수 간과 천엽, 고구마와 당근, 오이무침, 깍두기, 알배추와 고추가 나오고요.
이 집 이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가끔 조기를 내어주시는데 생고기 중짜에는 한 마리, 대짜에는 두 마리를 내어주신다고 합니다.
얘처럼 이렇게 음식으로 장난치시면 벌 받고요.
간제비네. 간이 기가 막히네. 소금간 잘했는데? 네, 이 소금간이 기가 막혀서 소주가 술술 넘어갑니다. 그래서 조기 추가 주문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알코올 흡입 좀 해봤습니다.
네?
예?
네, 촬영할 때 술은 오랜만이죠.
이 드디어 나온 생고기 중짜인데요. 많은 분들이 찾는 집인 만큼 생고기야 의심의 여지가 없겠죠. 생고기는 보통 당일 도축한 게 들어오기 때문에 회전율이 좋은 집들은 거의 무조건 쫄깃하고 찰진 생고기를 맛볼 수 있죠. 이것도 딱 그랬습니다. 일단 생고기 자체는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맛입니다. 쫀득쫀득하고 그 생고기의 온도도 정말 딱 좋은 온도예요. 흐리흐리한 온도도 아니고
흐리흐리한 온도는 몇 도인데?
흐리흐리한 온도가 대충 한 이제 한 이십 도 넘어가면 흐리흐리한 온도고 혀랑 딱 식감이 비슷할 정도의 온도입니다. 스르르.
<laughs> 그리고 생고기 양념장은 고춧가루를 굵게 빻아서 내주시는 곳이 있고 얇게 빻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얇은 편이라 생고기의 양념장의 맛과 함께 생고기의 식감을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아까 밑반찬에서 한 가지가 빠졌죠.
네, 뭇국입니다.
진짜 무가 아주 깊이 우러난 뭇국인데요. 거기에 수제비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또 소주 한 병을 비울 수 있었죠.
아주머니가 큰 냄비를 들고 돌아다니시면서 뭇국을 계속 리필해 주시더라고요. 자리에서 일어날 때까지 따끈한 국물을 먹을 수 있는 이 세심함 너무 좋았습니다.
자, 사실은 이거 먹으러 왔죠. 하루에 세 접시만 판매하시는 등골입니다.
뭐 안 드셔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혹시나 설명드리면 등골은 향이나 맛이 거의 없는 편이라 참기름장과 함께 고소한 맛과 식감을 즐기기 좋은데요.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
맛있는 크림 먹는 것 같다. 딱 그런 느낌이다. 입에서 사르르 녹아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무향무취잖아. 음, 이 식감에 참기름의 고소함이 더해지면 이만한 안주 없겠다.
그치 그치. 등골 먹어보겠습니다. 부모님 등골만 먹다가 처음으로 이제 남의 등골을 먹어본 상황이죠.
네.
있잖아요.
진짜 인류 파괴자다 니는. 부모님 등골에 남의 등골에.
내가 아직 등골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앞에 있긴 한데 오늘 술 취하면 제가 한번 쪽쪽 빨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메롱. 씹었을 때 이게 좌르르 풀리면서 이 과정이 투게더 아이스크림 좀 녹으면 또 색다른 맛이 있잖아요. 그런 식감이랑 비슷합니다. 네, 생고기에서 쫄깃함을 느끼고 등골에서는 부드러운, 마치 부드러운 젤리 같은 식감을 즐길 수 있으니까 이만한 집이 또 없죠. 술이 술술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은 또 육회 비빔밥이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육회 비빔밥은 중짜와 특이 있는데 잘은 기억나지 않지만 이게 아마 만 삼천 원짜리 특이였던 것 같네요. 육회의 양도 엄청나고 이거 하나 시켜서 육회만 살짝 빼먹어도 안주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잘 먹었고요. 저희는 또 다른 맛집으로 돌아와 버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구 형제아이가.
대구 형제아이가. 아, 요즘 소주 참 소주가 아니다. 십육 점 육. 예? 근데 뭔가 이거는 정신 못 차리지 뭐 술 이빠이 먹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왜 니 뭐야 이거?
I'm the king.
어? 어 뭔데?
얘 빠더너스라고 경쟁사 유튜버인데.
뭘 경쟁사야?